봐야겠어서 갈 걸 갈라고요. <laughs>
<laughs>
아, 뭐, 다 그러는 거지. 내가 설마 그러니까. 내가 봐.
또 코로나라 위험한 건 아는데 그래도 해돋이는 봐야겠대. 대단해 진짜.
그냥 걸려도 어차피 안 죽는 걸 아니까 그냥.
그냥 좀 전염성 높은 감기라 생각하는 거야.
독감. 그냥
와, 이게 워로드인가? 라하르트 믿고 있었다고?
근본, 근본 직업 워로드.
왜 로아의 워로드는
워로드 근본 직업.
아니 근데 진매들이 존나 불쌍해. 이게 대사 한마디가 없냐.
버서커 차별이죠.
그러니까 진매들이 졸라 불쌍해. 로마로 졸라 지랄하던데 그거 보면서 어떻게 한마디를 안 하게 해주냐고.
에스더도 아니고 너무 무게감이 떨어지는 건 아니지.
네 맞아요. 너무 너무 아무것도 아닌.
아, 아깝다. 아, 딱 셋이 넣을 때 썼네. 오! 들어갔어.
내가 는 것 같은데?
아니, 제가 했어요.
어, 어,
카운터 어택 뭐 썼어요, 방금?
어.
어?
내가 그거 썼어요. 순타.
나도 타이밍상 완벽하게 했는데.
헤드 어택. 응.
넣은 걸로 하죠.
둘 다 동시에 한 걸로 하죠.
예.
아,
한 게 중요하니까 들어갔다는 게 중요한 거지.
나 얼마 하나밖에 없어.
어딨어, 한 마리?
으, 만화 딸려.
나 저번에
한 마리 어딨어? 한 마리 어딨어?
나 어디로 다
이건가? 연출전은 이 대연출? 홀리 씨.
나 그럼 그냥 쏘면 안 돼?
이게 맞아?
네, 네,
<clears throat> 아, 됐다.
그대로
리얼 대 했잖아.
대?
네.
돼요?
고대에서 네 했습니다. 어떠세요? 네, 만들님이 생각하는 그거 맞아요.
맞나요?
네. <laughs>
<laughs> 건이라고 해주세요. 건.
아,
아, 이거 공팟이에요?
아니요?
데빌 헌터는
아니,
아, 아니에요?
없는 직업입니다. 없는.
팟 아니에요. 우리 길드팟이에요.
대원 누군데?
체리.
아, <laughs>
잘하더라고요. 아, 대원이 네 했을 테니.
건이에요.
체리님도 어쩔 수 없었다.
건. 건이라고요? <laughs> 데, 데빌 헌터가 없는 직업이 없는 직업.
아.
남 건슬린 겁니다. 아, 진짜 개똥캐. 왜 있는 거지?
아, 이번에 대원 그 저걸로 대원 키우려고 그랬는데 익스프레스도 안 한 걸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.
아니, 다 모르는 아이디랑 뭔가 했네.
전혀 근데 하면, 하면 또 나름 자기는 재밌어요.
야.
아, 나도 재미는 있어요.
저는 자기는 재밌어요. 좀 바빠서 그렇지.
대원으로 할까 남공사로 할까?
체형 그냥 그 점핑을 맛만 보시죠. 어차피 익센 딴 애들 되니까.
그 스타 그 뭐지? 아르데타인 튜토리얼 할 때 대원이잖아요. 좀 신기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막 돌아가니까 오, 막 이게 돌아가네. 이러면서. <laughs> 잼드가나?
맞아요.
잼드가나?
그게 잼드가 납니다.
어, 대원할까? 기공사는 차라리 남공사가 더 끌리는데. 아, 그럴 바에 또 건슬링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남용사 너무 너무.
남공사는 너무 먼 얘기라서.